십일월 십일
십일월 십일 월요일 월요일 나의 소망 되신 예수님.
월요일 나의 소망 되신
사도행전 이십사 장 십오 절 말씀 반짝반짝 말씀해 주실게.
저는 이 사람들이
저는 이 사람들이
간직하고 있는
간직하고 있는
것과 똑같이
것과 똑같이
하나님께 대한
하나님께 대한 소망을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의로운 사람이든
그것은 의로운 사람이든
불의한 사람이든
불의한 사람이든
모든 사람이
모든 사람이 다시
다시 부활하리라는
부활하리라는
소망입니다.
소망입니다.
쫑긋쫑긋 말씀 나눔.
쫑긋쫑긋 말씀 나눔. 예수님은
예수님을
우리의 소망이 되셔요.
맞았어.
우리도 예수님 처럼
우리도 예수님처럼
우리도 예수님처럼 부활
부활할
부활할
것이기
것이기
때문이에요.
때문이에요.
어렵고
어렵고
힘든 일이 있나요?
어렵고 힘든 일이 있나요?
바울처럼
바울처럼 부활을
부활을 소망하면서
소망하면서 어렵고
어렵고 힘든 일도
힘든 일도 기쁘게
기쁘게 통과하기로 해요.
통과하기로 해요.
예수님,
예수님,
저의 소망이 되어 주셔서
저의 소망이 되어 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해요. 저희의 어려움을 기쁨으로 바꿔주시는
저희의 어려움을 기쁨으로 바꿔주시는 주님을
주님을 찬양할게요.
찬양할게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엄마, 오늘 누가 더 잘했어요?
둘 다 잘했어요.
예, 물 마셔야겠다.